국민의힘 지금 내부에서 차기 리더가 누가 돼야 되냐, 아, 이거를 가지고 벌써부터 이제 무슨 뭐 당권 경쟁이다 뭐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기사 제목을 보고 제가 기절할 뻔했어요. 삼 년 만에 정권 내준 국힘 차기 리더는 누구라고 해서 한동훈, 안철수, 물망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아니, 안철수 씨는 그냥 물만 먹지 않았나요? 물 먹은 건데 무슨 뭐 물망에 올랐다라는지 모르겠어요. 망에 그냥 걸려있는 사람 아닌가? 안철수 지금 이제 그 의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또 보니까 에스비에스였나? 막 그런 또 이제 영상 같은 거 만들어서 뿌리더라고요. 아, 막 모든 이제 당 지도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출구조사 결과 나오고 끝까지 뭐 결과 보지도 않고 다 그냥 뭐, 어, 저기 뭐 집에 가버렸는데 안철수만이 끝까지 남아가지고 뭐 이걸 봤다라고 하는데, 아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니 이분은 맨날 약간 이런 식인 것 같아. 무슨 뭐 국회의사당 들어가서도 지 혼자만 앉아 있다가 막 이렇게 나오고, 뭐 약간 좀 제가 보기엔 상황 인식 자체가 잘 안 되시는, 철수할 때 철수해야 되고 있어야 될 때 있어야 되는 것인데 철수할 때 있고 있어야 될 때 철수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안철수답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명예훼손 걸리는 <laughs> 건지 모르겠는데 안철수스럽다라는 게 딱 그 얘기잖아요. 철수할 때 철수를 해야죠. 철수할 때 철수를 안 해. 있어야 될 때 철수하고 철수해야 될 때 있어. 맨날 이렇게 식으로 엇박자 해가지고 결국에는 지금 박원순과 문재인을 만들어냈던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 무슨 뭐 막판에 자기가 약간 뭐 전당대회에 대한 그 욕심이 있었나 보죠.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무슨 뭐 김문수를 갖다 응원하고 이러고, 그러니까 제가 감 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감이 없어요? 감 사다 드릴까요? 제가 좀 국회의사당 그거 보내드려야 되나? 의원실로? 좀 덜 익은 감을 좀 갖다 줘가지고 좀 익게 만들게. 아니, 안철수라고 하는 사람이 갖고 있던 유일한 정치적 자산이 뭡니까? 그나마 한동훈이랑 비슷한 면이 있다라고 했던 게 뭐였어요? 그 소신 아닌가요? 계엄을 반대하고 탄핵을 갖다가 반대했다라고 하는 그 소신, 아, 탄핵에 찬성했다라고 하는 그 소신, 그게 그나마 안철수가 갖고 있던 한 줌 정도 되는 이 정치적 자산이었던 것인데 그거를 갖다가 내팽개친 거잖아요. 김문수가 단 한 번이라도 계엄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했습니까? 한 번 얘기했죠. 제가 기억하기에. 언제? 대선 이틀 앞두고. 김용태도 마찬가지로 당 지도부가 이 계엄에 대해 가지고 제대로 사과한 적이 있습니까? 한 번 한 적이 있죠. 제가 기억하기에. 언제? 본투표 이틀 남겨. 그러니까 안 돼 먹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 되겠냐고 이래가지고. 제정신인 작자들이었으면은 진작에 대선 시작하자마자 이 대선 왜 했습니까? 윤석열 때문에 한 거 아니에요. 그럼 윤석열에 대해 가지고 끊어내고 어, 계엄 잘못한 것이다. 탄핵은 우리가 찬성한다. 그걸 당론으로 박아놨던 것 자체가 미친 짓이었던 것이지. 당장에 당론을 갖다가 바꿔가지고 해야 되는 것인데 무슨 놈의 당론을 바꾸는 거를 갖다가 전국이 열어가지고 특정인을 중심으로 해서 계파를 못 만들어 만들겠다. 그딴 거나 지금 설정할 줄 아는 것이지. 그것도 대선 무슨 막 이틀 남겨놓고 그거 전국이 열어가지고 그 난리치고 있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래도 양반이니까 막 그 지랄 하고 있었다는 얘기는 안 할게요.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다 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정도 표현까지는 안 하겠지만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이 다 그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니, 니들이 진짜 미쳤구나. 응? 특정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무슨 뭐 계파를 형성하는 거를 막겠다? 그 특정인이 누군데요? 다 특정인 아닌가요? 친윤들은? 그럼 친윤들부터 다 그냥 자진하차해야 되겠네. 자진하산, 하산해야 되겠네. 그 짓거리를 갖다가 대선 지금 본투표를 갖다가 이, 삼 일 남겨놓고 그런 거를 갖다가 전국위를 열어가지고 하고 있지를 않나. 어? 진작에 당론을 갖다가 탄핵에 우리는 찬성한다라고 바꿔도 모자를 파네. 끝까지 그 바꿨는지 모르겠어. 결국 김용태가 그렇게 얘기하고 지 혼자 나와가지고 그냥 얼굴마당처럼 그냥 혼자 얘기한 것 같은데 안 바꾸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해가지고 안철수가 가서 나는 김문수와 하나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감이 없다라니까요. 철수했어야지 그때는. 그 철수해야 되는데 왜 철수 안 하고 거기 있냐고요. 백 퍼센트 제가 장담합니다. 삼 년 뒤에 있을 지방선거, 아니 지방선거란다. 그 저기 그 총선, 거기서 제가 봤을 때 분당갑에서 안철수 떨어질걸요. 이번에 분당갑 같은 경우도 몇 프로더라? 영 점 몇 퍼센트 차이로 아주 근소하게 김문수가 살짝 이겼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지난번에 윤석열 대 이제 그 이재명 그때 같은 경우는 분당에서는 압도적으로 이겼거든요. 윤석열이 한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근데 그 이후에 보십시오. 지방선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그 저기 그 보궐선거에서 완전히 망했거든요. 분당 쪽에서. 완전 민주당 쪽 다 가져갔죠. 그리고 이번에 같은 경우도 영 점 몇 퍼센트 격차로 겨우겨우 이겼습니다. 이게 보여주는 게 뭐겠습니까? 분당에 있는 사람들, 뭐 보수적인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조차도 뭐라고 생각할까? 이거 안 된다. 계엄이랑 이거, 이거에 대해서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적인 국민들의 다 모습인 겁니다. 그런데 철수가 거기서 철수 안 하고 그 앉아가지고 무슨 뭐 꽂아놓은 보리자루 같이 앉아서 이렇게 막 북치고 있으니까, 북은 안 쳤나? 뭐, 뭐 딴 거 쳤나 보죠 뭐. 이러고 앉아 있으니까 진작에 안철수는 어느 정도 워딩까지 나왔어야 되는 겁니까? 지금의 친윤은 저거 병원균이다, 병원균. 나는 지금 백신 전문가 아니냐? 내 백신으로서 저 병원균 들어갔다 물리치겠다, 바이러스 물리치겠다, 이런 얘기를 해도 모자를 파는데 지가 같이 가가지고 병원균 노릇하고 앉아있으니까 이게 브이쓰리입니까? 아니면 자기가 그냥 브이쓰리가 바이러스 약자인가요? 바이러스 삼인방입니까? 김용태, 권성동, 안철수 뭐 이렇게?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런 사람을 갖다가 무슨 놈의 뭐 저기 뭐 차기 리더의 물망에 올랐다? 이 기자의 그냥 망상에 그냥 가까운 얘기라고 저는 보고요. 이게 지금 망상인 게 김문수도 거론되고 나경원도 거론된다라고 하는데 이게 정상입니까? 음? 도대체 나경원 의원은 도대체 뭐 합니까? 나경원은 뭐 하고 있죠? 한번 볼까요?
아우, 막 이제 어 무슨 뭐 저기 뭐 뭐 계속 메시지는 내시네. 어, 시간이 짧아 아쉬웠다. 양심이 제 방탄조끼. 민주당이 씌운 내란 프레임 극복하지 못한 듯 나경원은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 극복하지 못한 듯이 아니라 극복을 안 하는데 성공했다라고 해야죠. 단 한 번이라도 나경원도, 아니 나 미치겠네 진짜 또 이거 보니까. 민주당이 씌운 내란 프레임을 극복하는데 실패했다고요? 아니 그 프레임을 벗어나려고 노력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에? 무슨 뭐 윤석열의 그 계엄은 잘못된 것이다. 아, 그래서 탄핵은 뭐 맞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갖다가 뭔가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민주당이 씌웠던 어떤 그 내란 프레임을 갖다 우리가 극복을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는 합당하지. 단 한 번도 그런데 무슨 놈의 내란 프레임을 벗어나겠다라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옷만 그냥 계속해서 입고 있었던 사람들이 뭔 놈의 내란 프레임을 극복하는데 실패했다는 얘기합니까? 자기들 때문에 실패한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요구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내란과 계엄 이 두 가지로부터 자유롭지 않은 사람은 전당대회는 얼씬도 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럼 자연스럽게 누가 정리가 되는 겁니까? 다 정리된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당이 정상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다 정리가 돼버리는데 한 사람밖에 안 남잖아요. 한동훈밖에 안 남잖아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조만간 의원총회를 열어가지고 전당대회를 준비할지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를 유지할지 이런 것들을 논의하겠다라고 하는데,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한다면 김용태가 됐거나 권성동이 됐거나 무슨 메시지부터 내야 되는 겁니까? 나 사임할 거다 라고 메시지부터 일단 내야죠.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 당 지도부로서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을 질 테니까 나는 일단 자리를 내려놓을 것이다 라는 얘기부터 하고 그리고 시작을 해야죠. 근데 그 얘기는 지금 코빼기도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스멀스멀 벌써 나오는 얘기가 뭡니까? 비대위 체제를 갖다가 지속하다가 연말에 전당대회를 열겠다. 어? 권성동 자체가 지금 이제 보니까 십이월 정도까지가 임기라고 하니까 십이월까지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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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다가 연말에 전당대회 열게. 안 글러 먹었어요. 이거는 지금. 열을 안 받을래야 안 받을 수가 없다니까요. 어? 이 말이 됩니까? 뉴데일리 기사 제목이 이렇습니다. 파파미 김준, 김문수의 재발견, 향후 당권 도전 가능성. 이 미친 것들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나라 팔아먹었던 역적들과 똑같아요. 이 친윤들은 나라 팔아먹은 역적들과 똑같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재명 대통령 되는데 모든 지금 공들이 다 지금 윤석열 쪽 아닙니까?
윤석열이 계엄해가지고 이재명 대통령 됐잖아요. 그런데 그걸로 정신 못 차려가지고 친윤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그 지금 결과까지 만들어졌는데, 근데도 집배째 한번 지켜보겠다고 또다시 당권을 노린다? 이 뉴데일리 같이 이런 극우, 극우신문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뭡니까 이거? 어? 파파미 김문수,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말이에요? 파파미라고 하는 게? 파파답다 뭐 약간 순수하다 약간 이런 뜻인가요? 파파미? 지금 그래서 국민의힘 당 관계자라고 하는 인간이 뉴델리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 현재 당대표 후보군으로는 윤상현, 나경원 정도가 언급되고 있다. 할 말이 없습니다. 현재 당대표 후보군으로는 윤상현, 나경원 정도가 언급되고 있고 한동훈 전 대표는 대선 과정에서의 모습으로 인해 사실상 리더십에 흠집이 난 상황. 이게 지금 당 관계자라고 하는 인간의 수준이니까 이놈의 국민의힘 해가지고 뭘 할 수가 있겠냐. 미쳤습니까? 윤상현은 왜 도대체 여기 있습니까? 자통당 안 갔습니까? 이 인간은? 제가 보기에 윤상현 정신 이상자예요. 정신 이상자 맞지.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윤석열 이제 그 계엄에 대해 가지고 탄핵 반대 이거를 갖다가 당론에서 지우겠다. 그것도 너무 한참 늦게 나왔던 얘기인데 그 얘기 나왔더니만 대선 하루인가 이틀 전에 페이스북인가 뭐다 뭐라고 글을 갖다가 싸질러 놨습니까? 이거는 무슨 뭐 당의 정체성과 근본을 갖다가 흔드는 짓이다. 미친 인간 아닙니까? 윤석열이 뭔데 도대체? 윤석열 왕입니까? 우리 조선시대 지금 살고 있나요? 그러면서 자유민주주의를 갖다가 이거는 훼손하는 거다. 계엄이 자유민주주의를 갖다가 훼손한 거 그 자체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완전히 또라이가 돼버렸습니까? 윤상현은. 저보다 나이도 한참 많으신 분이라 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또라이라는 표현 쓰는 건 좀 그렇습니다만 그렇게 뭐가 그래 맞지, 또라이지 완전히 이게. 이런 사람이 어떻게 보수라고 하는 저를 그리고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을 갖다가 대변할 수가 있냐고요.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삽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하시면서 사나요? 야, 계엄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이었어. 어? 윤석열을 탄핵시킨 거는 국민의힘의 근간을 갖다가 흔드는 거야. 정체성을 흔드는 거야. 뭔데 윤석열이 도대체. 윤석열이 국민의힘을 지금 파괴시켰는데, 윤석열이 대한민국을 파괴시켰는데, 윤석열이 이재명을 만들었는데, 거기 최선봉에 섰던 사람이 나경원, 윤상현 아닙니까? 두 명의 또라이 아니에요? 두 명의 또라이. 두 또라이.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지금 뭐 당 관계자라고 하는 사람이 그 두 사람 정도가 당대표 후보군으로 언급되고 있다? 이러면 이 당은 지금 답이 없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해체시켜야 돼요, 이거는. 이러니까 제 주변에서도 이준석 찍은 사람들이 꽤 있다니까요. 어? 이재명은 도저히 못 찍겠다. 야, 김문수도 도저히 못 찍겠다. 아, 나 투표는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나 이준석 찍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변에.